안녕하세요, 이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해바라기입니다.
오늘 저희가 드디어 삼백 명 이벤트, 기다리고 기다리던 삼백 명 구독자 이벤트 발표 날입니다.
네, 발표 날이죠, 바로.
예. 그래서 지난번하고 저희가 동일하게 일단은 저의 엄청 오래된 노트북을 가지고 와서 추첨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빠르게 진행해 볼까요?
그렇죠. 저희는 이제 커트 없이, 여과 없이 바로, 바로 다섯 명 순위 정해서 다섯 명 바로 가겠습니다.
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몇 분 정도가 지금 저희 댓글을 달아주셨나요? 해바라기님.
음, 잠시만요.
예.
일단은 댓글 단 거는
예. 총 삼백삼십육 명이 댓글을 달으셨는데 저희가 이제 확인해 보니까 중복되는 분도 좀 계시고 그러세요. 지금 맨 마지막에 단 분이 스카이블루님이라는 분인데 십이 분 전에 다신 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이 여섯 시 오십일 분이에요. 저희가 다섯 시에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명승현님까지 저희가 이제 댓글 다신 분으로 인정을 하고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스카이블루님은 그 전에 아마 응모하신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예, 예, 또 있으세요. 예, 지금 명단에 들어가 계시고, 일단은 그래서 총 잘 보실까요?
음,
뒤에 이제 좀 화면을 보시면 지금 입력을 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총 입력한 분들 보니까 삼백십칠 명이 지금 댓글을, 예, 단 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랜덤 추첨기를 통해서 저희가 오 등부터 일 등까지 한번 추첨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저희는 이제 커트 없이, 여과 없이 바로, 바로 다섯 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바로 할게요.
오 등, 오 등 상품 팬더롱핀 유어 다섯 마리.
그러면은 오 등, 오 등 상품이 뭐였죠? 다섯 마리. 자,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오 등 하율임님.
아, 하율 임님 오 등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 사 등은 뭘까요?
사 등 상품 화팬 유어 다섯 마리.
자, 바로 추첨합니다. 애플트리님
애플트리님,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삼 등은
삼 등은 알골 준성어 다섯 마리.
알골준성어. 자, 알골이에요?
그렇죠. 알골
야, 이런 상품을 저희가 주-, 드린다고 했었어요?
그랬나봐요.
아이고야. 자, 삼 등 김동욱님.
김동욱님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은
이 등 바로 풀글벨 델타테일 한 쌍.
아, 이거, 이거 많이 기다리셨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받으려고 응모하신 분들 엄청나죠.
예, 예, 예. 자, 이 등 추첨합니다.
바로 추첨합니다.
현주임님, 임현주님, 예, 예, 예.
현주임님, 아, 아, 임현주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대망의 일 등입니다.
일 등이죠. 씨에프 버겟이 유어 다섯 마리.
예, 코리도라스지요. 굉장히 긴장되네요. 자, 일 등 바로
바로 가시죠.
꼬질대님.
꼬질대님, 아, 꼬질꼬질 꼬질대님 일 등.
<laughs> 일 등 축하드립니다.
네, 당첨되셨습니다.
예, 아유, 엄청 축하드려요, 다들. 예, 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다섯 분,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분, 자, 순위를 다시 보시죠.
이제 순위를 알려주시죠.
오 등이 하율림님, 예, 화이트 롱핀 유어 다섯 마리고요.
하율임님, 아니 아니 팬더롱핀
아, 팬더롱핀. 예, 그리고 애플트리님이 사, 사 등이세요.
화펜 유어 다섯 마리,
예, 그리고 삼 등 김동욱님,
김동욱님 알골 준성어 다섯 마리,
준성호 다섯 마리. 예, 그리고 이 등 풀글벨 델타죠.
임현주님 델타테일 한 쌍, 일 등 꼬질꼬질 꼬질대님,
임현주님. 예, 제 대망 일 등 꼬질대님. 아이, 기분 나빠하실 수 있어요.
깨질깨질 <laughs> 꼬질대님.
예, 꼬질대님 일 등 씨에프오 계시요 다섯 마리.
네, 다섯 마리. 아, 축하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향후 일정은 어떻게 되죠? 해바라기님 저희가?
저희가 지금 당첨되신 다섯 분한테 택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네네네.
고속버스 택배로 보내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지금 아무래도 시국이 약간 뒤숭숭한 관계로 저희가 정확한 날짜를 알려드리지 못하고 저희와 연락을 해서 조율을, 날짜 조율을 좀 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쵸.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저희 카페에, 카페에 가시면 저희가 이제 공지로 저희 전화번호를 올려놓을게요.
예. 또 공지를 할게요. 네네.
그러면 거기다가 연락을 하셔갖고,
예, 저희에게 뭐 직접 연락하시거나 아니면 카페 채팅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번은, 요번 다섯 분 고속버스 택배로 받으시는 분에 한해서 고속버스 택배비 요거는 부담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예. 그쵸. 저번에 그 저희 이벤트 영상에도 언급했다시피 예, 만 원 정도를 저희가 받고 일단 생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날짜 합의, 협의해서 저희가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일단은 다섯 분 축하드리고요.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삼백 명 했으니까 오백 명도 가야죠.
벌써 오백 명이 넘었어요.
예, 이것도 해야 돼요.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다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은 오백 명 이벤트는 조만간 저희가 다시 예, 예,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 또 많은 관심 또 가져주시면 또 행운의 기회가 가, 찾아갈 것 같습니다.
조만간 빠르게 준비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화이팅!
화이팅! 이상 해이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